안녕하세요. 저는 언제 먹어도 맛있죠. 오늘은 양배추 참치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캔 참치 이백 그램 한 개를 이렇게 체에다가 이렇게 부어서 숟가락으로 꾹꾹 눌러가면서 기름을 빼줍니다. 야채는 집에 있는 야채 어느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식초에 깨끗하게 씻어 놓은 양배추가 있어서 양배추 한 공기 정도를 넣을 거고요. 브로콜리는 반 공기 정도 준비했습니다. 밀가루는 전혀 넣지 않고 계란으로만 전을 만들 거기 때문에 계란 네 알 준비했습니다. 양배추는 잘게 채를 썰어주세요. 브로콜리도 꽃을, 꽃 모양을 살려서 이렇게 납작하게 썰어줍니다. 계란은 흰자만 사용할 거기 때문에 흰자를 분리하겠습니다. 알끈이 풀릴 때까지 충분히 풀어줍니다. 계란에다가 참치 넣어주시고 양배추도 넣고 브로콜리 간을 해야 되겠죠. 소금만 넣어도 되지만 저는 멸치 액젓을 이분의 일 스푼 넣고 소금 한 티스푼 넣겠습니다. 달궈진 팬에 포도씨유를 넉넉하게 두르고 한 숟가락씩 떼어서 올려줍니다. 불이 너무 세면 계란이 타니까 중불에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양배추, 브로콜리, 계란 모두 살짝만 익어도 되기 때문에 타지 않게 빨리 뒤집어 주겠습니다. 빨리 먹어보고 싶은 양배추 참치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